여기가 제일 좋아 근데. 아니네. 아이씨. 에이, 이 짝퉁들이 자꾸 와. 또 발소리 숨기는 애가 있고 저기서. 아, 또 들어봤네. 이건 한번 느림의 미학으로 한번 가볼까? 찹쌀떡 안 갖고 왔네. 죽었다. 와, 나의 수호천사가 있나봐. 아, 탄이 없어. 아, 겨우 살았다. 겨우 살았다. 겨우 살았다. 세이브! 아이, 운이 따라야 돼 이렇게. 아, 이게 공식이에요. 마지막 눈뽕 던지고 뛰는 게 공식이에요. 제가 원이 안 좋아도 원이 좋으면은 던질 필요가 없고 원이 안 좋을 때 던지고 뛰어야 돼. 어떻게 살았어?
크크루크크.
아이고 눈 아파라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마지막에 눈뽕 이거 진짜 사기다. 야! 비겁하네. 아이, 89년생 임마 어디 임마 어른한테 임마. 씨. 뭐야 저거 왜 안 죽었어? 아, 경도야. 아, 위에 친구 왜 안 와? 위에 친구야.
아, 나무? 아이고, 눈이, 아이고, 눈 아파요. 아이고, 눈 아팠어요. 아, 이거 근데 너무 사기야, 눈뽕이. 아, 너무 사기야. 너무해. 너무해. 너무, 내가 치킨 먹지만, 아, 이거는 진짜로 너무 사기야, 너무 사기야. 아이씨. 아, 얘가 아니야. 아씨, 아, 진짜, 씨.
안녕하세요.
아이씨. 왜 저기 짝퉁이 하나 와가지고, 아이씨. 아, 저거, 씨. 저거 왜. 아, 저거 진짜 저거, 씨. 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, 씨. 아니, 이거는, 여러분, 아, 이거 진 게 아니지. 아니, 솔직히 여러분, 이건 진 거 아니잖아요. 아니, 이건 내가 진 게 아니야, 이건. 내가 제일 먼저 떨어졌다니까? 뭐야. 아이, 뭐야. 이게, 아이씨. 다뽕이다, 다뽕. 아, 진짜 무서운 놈들이네. 에라이. 아, 어그는 안 된다. 어그는 안 된다. 파밍할 때 쏘는 거 아니겠지? 저거 파밍했네. 와, 죽을 뻔했다.
와, 팔찌 축하.
아, 고맙습니다.
하지만 아이고 의미 없다.
아니, 양민학살이라고 하기에는 지금 새벽반 카베인데? 극악 무도하다는 새벽반 카베 방송 키고 30등대 레이팅을 기록하고 있는데 양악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죠? 그냥 운이 좀 좋은 것 같은데요? 근데 이렇게 치킨 많이 먹어도 마지막에 나 또 간다. 왔다. 야, 왔다! 야, 씨, 새끼야. 기다려, 나 지금 잘못 떨었어. 야, 이 그냥 새끼가 몰래 와가지고, 이 새끼야, 내가 너 발소리 임마, 이 새끼야, 너, 씨. 너, 이 새끼야, 너 여기 발소리 새끼야, 너, 야, 살금살금 올 줄 알았어, 이 새끼야, 너, 씨. 새끼가 지금 봐주니까, 씨. 아, 내가 맨날 가서 죽어주니까 이 자식이 지가 잘하는 줄 알 거 아니야. 이 랭커야, 이게. 진짜 이거 아주, 어? 87 아무나 하는 줄 아나, 이거. 뭐, 아, 얘는 나한테 안 된다니까, 지금. 아, 안 돼요, 저한테. 아.